Y가 x에 대한 함수인 것 물어봤어요. 함수가 되려면 하나의 x값에 하나의 y값이 되면 되거든. X가 한 개 들어왔을 때 y도 한 개로 결정이 되면은 함수관계다 라고 할 수 있어요. 기역에서 절대값이 x인 수 y라고 했거든요. 그럼 여기다 5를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절대값이 5인 수는 두 개가 있죠. 5도 될 수 있고 마이너스 5도 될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한 개를 집어넣는데 두 개가 나오니까 될 수 없는 겁니다. 자연수 x를 5로 나눈 나머지라고 했는데 자연수 x 대신에 7 넣어보겠습니다. 그럼 하나를 집어넣었죠? 그럼 7을 5로 나눈 나머지 또 하나 2가 나오거든요. 7을 5로 나누면 몫은 1인데 나머지가 2잖아? 그럼 요거는 함수가 될 수 있다고 할 수 있어요. 모든 자연수를 집어넣으면 항상 5로 나눈 나머지가 하나로 결정이 됩니다. 2번은 함수가 될 수 있고요. 디귿은 어떤 수 x보다 크지 않은 이라고 했어. 크지 않다는 거는 크지는 않은 거니까 작거나 같다 이런 뜻이고, 내가 만약 여기다 7을 집어넣었다. 그럼 7보다 작거나 같은 정수라고 했으니까 무수히 많은 거죠. 6, 5 해서 땅땅땅 마이너스까지 다 갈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요것도 함수라고 볼 수 없고요. X원어치 물건을 사고 5,000원을 냈을 때 거스름돈 Y다 라고 했으니까 거스름돈은 내가 낸 돈 5,000원에서 거기서 물건값 X를 빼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1차 함수가 되겠죠. 내가 만약에 1,000원어치 물건을 샀다. 그러면은 거스름돈은 4,000원으로 하나가 결정이 되는 겁니다. 함수가 될 수 있어요. 미음, 넓이는 10이고 높이가 x다. 그럼 밑변의 길이 y는 무엇이냐라고 했는데 원래 삼각형이잖아요. 삼각형에서는 높이랑 밑변을 곱해서 나누기 2까지 한 개, 그게 넓이거든요. 그러니까 xy 나누기 2가 10이 되면 되는 거라서 높이랑 밑변을 곱한 게 20이 되면 되는 거예요. 그럼 y는 x분의 20이 되잖아. 그래서 알았다. 밑변 길이 알고 싶냐? 밑변 길이를 구하고 싶으면은 20 나누기 높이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의 x값, 내가 만약 5를 집어넣었다. 그러면 그때 밑변 4가 나오니까 이것도 함수라고 볼 수는 있는 거죠. 한 개의 x값이 들어가면은 한 개의 y값이 나옵니다. 따라서 함수인 거 물어봤으니까 니은과 디귿과 미음이 되는 거예요. 니디미, 니은, 리을이구나. 니은, 리을, 미음이에요. 그래서 답이 4번이 되겠네요.